이 나라 돌아가는 꼬라지가 사람을 도저히 가만히 있을 수가 없게 만듭니다. 저는 절피를 할까 고민했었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될 때까지는 그냥 그러려니 이 또한 흘러가겠거니 하고 넘어갔는데 어제 또다시 협상을 잘했다면서 뻔뻔하게 거짓말을 하는 걸 보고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하루 종일 여러 가지 생각을 했습니다. 그간에 밀려있는 그 하고 싶은 이야기가 참 많은데요. 오늘부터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우선 당장 어제 있었던 그 한미 관세 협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전히 협상에는 언제부터 시행하겠다는 그런 도장이 찍힌 바가 없는데 이는 대외에 발표하는 내용과는 다르게 내부에서는 세부적인 사항들의 조율이 덜 됐다는 사실을 뜻합니다. 역시나 협상이 완료됐다면서 대한민국 정부가 발표한 내용들과는 전혀 상반된 내용의 주장이 미국 쪽에서 나왔습니다. 이에 대해서 찬성파 쪽에서는 잘했다, 최선의 결과였다, 역대급이다, 외교 천재다, 뭐 이런 식의 기-, 자화자찬하는 기사랑 글들이 쏟아졌고, 반대파들 입장에서는 대부분 삥 뜯겼다, 뭐 손해를 좀 많이 봤네, 뭐 요런 정도 수준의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몇 달 전하고 달라진 게 하나도 없죠. 어, 똑같은 상황의 그런 반복입니다. 결론만 먼저 이야기를 해서 영웅의 생각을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단순히 좀 삥 뜯겼다, 너무 손해를 많이 봤다, 요런 종류의 수준이 되는 그런 협상이 아니라 나라를 완전히 들여다 바쳤다, 나라를 그냥 팔아먹었다, 이거는 엄연한 매국행위고 아주 고종급 되는 그런 매국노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제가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를 이용해서 세계 경제를 재편하겠다고 이렇게 의지를 밝힌 이후에 대한민국에서는 정부가 바뀌면서 좀 대처가 늦어지긴 했었어도 적어도 그래도 트럼프 대통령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어떤 의도로 저런 행동을 하는지를 전혀 알지도 못할 거라고는 제가 생각도 하지 않았습니다만은 여전히 대한민국 정부는 트럼프 대통령의 그런 숨겨진 의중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동맹국을 포함한 모든 교역국들에게 압박을 가하는 의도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과연 어떤 나라가 내 말을 잘 듣는가, 어떤 나라가 내 말을 안 듣나, 즉 내 편이냐 아니냐, 요거를 지금 파악하는 겁니다. 그런 숨겨진 의도가 있었기 때문에 일본이나 영국처럼 이렇게 눈치가 빠른 우방국들은 진작에 눈치를 채고 십오 퍼센트 수준에서 상호관세를 빠르게 납득하고 협상을 마무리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친중이면서 반미주의자인 이 이재명 대통령하고 민주당은 그런 숨겨진 의중을 전혀 파악하지를 못하고, 그것 때문에 이제 뭐, 뭐 실제로 뭐가 뭐 오고 가느냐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협상이 늦어지면서 결국 많은 것들을 내어주게 됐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그 계획조차도 불투명하게 만들었습니다. 애초에 처음부터 이야기됐던 그 삼천오백억 달러의 지원금에서 단 한 푼도 주는 돈이 줄어들지가 않았는데 납부 방식을 할부로 바꾼 것이 막 성과라면서 자화자찬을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그 경제 상황이 저 돈을 이렇게 줘서는 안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뭐 따져보면 이제 펀드의 형식이기 때문에 어쩌면 저것이 손해가 좀 덜할 수도 있기는 하겠는데, 어쨌든 저런 큰 것들을 내주고 기껏 얻어온다는 것들이 전혀 실효성이 없거나 뭐 이득이 되지 않는 의약품, 뭐 핵 추진 잠수함 뭐 이런 것들이어가지고 참 한숨이 나옵니다. 우리나라는 제약산업이 대부분이 그 제네릭인데 그 낮은 관세가 대체 어떤 이익이 있는 건지. 주적은 그 바로 인접해 있는 북한이고 우리나라 군에 지금 핵 추진 잠수함이 막 절실하게 필요한 그런 상황이 아닌데 그걸 갖게 되는 것이 당장에 대체 어떤 큰 이익이 있겠습니까? 물론 결국 이게 과-, 많은 비용이 들어가는 과잉 전력이 불과한 겁니다. 핵추진 잠수함이라는 게 물론 무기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고 뭐 비대칭 전력이 더 다양할수록 좋고 뭐 다다익선입니다만은 그 모든 게 다 경제적인 상황이 허락할 때 그때나 허용이 되는 그런 통용이 되는 이야기지, 지금 뭐 이렇게 상황이 좋지도 않은데 당장 필요하지도 않은 걸 핵추진 잠수함을 뭐 미래를 대비를 한다면서 갖고 와서 잘했네라고 뭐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지금 아닌 겁니다. 그 이 경항공모함이나 이 핵잠수함 같은 게 밀리터리 분야에서는 어떤 로망과 같은 존재다 보니까 이게 좀 어떤 커뮤니티나 뭐 이런 데서도 화제가 좀 많이 되고 열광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이게 실상을 따져보면은 우리나라에 그렇게 크게 이득이 되는 상황이 지금 아닌 겁니다. 왜냐하면은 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일단 과잉 전력이기 때문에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 핵잠수함 이야기에 대해서 미국에 와서 만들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밖에 뭐 기술 이전이라든지 허용되는 범위, 뭐 장착할 수 있는 무기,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이야기가 나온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 우리나라는 핵추진 잠수함 기술을 가지고 있지가 않기 때문에 결국 미국의 승인뿐만 아니라 미국이 주는 그 기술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미국에서 만들어라 라는 그 트럼프 대통령의 이야기는 결국 미국 거를 사라 라는 이야기와 뭐 크게 다르지가 않은 이야기인 겁니다. 그냥 우리나라에서 만들겠다고 하면은 허가해 주질 않을 테니까요.
그리고 미국 조선소의 그 조선공들이 우리나라 조선공들보다 숙련도가 많이 낮다고 합니다. 근데 임금이 막 네 배, 다섯 배 막 이렇게 줘야 된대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조선소가 되게 근무 환경이 열악하다고 지금 소문이 나 있잖아요. 뭐 오래 버티지도 못하고 굉장히 위험하고 사고도 많이 나고, 그런데 뭐 돈도 그렇게 크게 안 돼가지고 요새 젊은 사람이 안 가고 뭐 이런 얘기들이 지금 많은데, 미국은 더 그거보다 숙련도도 낮은 사람들이 임금을 막 네 배, 다섯 배씩 받아간다고 해요. 뭐 억대 연봉 뭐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어, 한화오션이 이제 작년에 필리 조선소를 인수를 했죠. 근데 거기서 이제 조, 건조를 한다고 하더라도 결국 그러니까 거기 미국 근로자들한테 임금을 줘야 되는 거니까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것보다도 훨씬 많은 비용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뿐만 아니라 미국이 자국에 자꾸 조선소를 짓고 거기서 배를 만들고 하려는 이, 이유가 그 조선소들이 사양산업이 되어 있는 조선소를 다시 불러일으켜서 군함을 만들고 이런 경험들을 쌓고 이렇게 하려는 그 의도가 강하게 있는데, 미국에서 만들어서 미국 근로자한테 경험도 쌓게 해주고 돈도 주고 이런 경험과 비용을 전부 미국에게 지금 대주게 되는 겁니다. 이 잠수함을 미국에서 만들게 되면은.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나라는 비싼 돈을 주고 굳이 불필요한 과잉전력을 사오게 되는 거죠. 거기다가 이제 핵잠수함 관련해갖고 발표가 나왔을 때 대체 얼마나 들떴는지 한화오션 측에서 먼저 막 발표를 했어요. 즉시 건조가 막 가능하다. 우리는 이미 시뮬레이션도 막 돌려봤다. 뭐 이런 식의 발언을 했습니다. 만약에 미국이 진짜로 핵잠수함은 별로 줄 생각도 없이 뭐 이렇게 협상 과정에서 얘기가 잠깐 나왔다든지 뭐 우리나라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이렇게 떠보려고 뭐 간만 좀 본 거면은 우리가 들떠가지고 사, 아이고 사실 우리가 몰래 시뮬레이션도 이미 다 해봤어 뭐 이런 식으로 허가받지 않은 일을 몰래 해봤다는 사실을 자진납세하는 그런 꼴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한테는 더 미운 시선을 받게 되겠죠. 뭐 어차피 이제 중국에서 핵잠수함 돈에 뭐, 아, 너무 싫어 막 이런 식으로 반대 입장을 명확하게 밝혔고, 이재명 대통령은 아주 극심한 친중주의자이기 때문에 중국을 거역하지는 않을 거니까 흐지부지하게 마무리될 확률이 더 높다고 제가 보여집니다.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이제 우리나라 정부는 말을 안 하더라고요. 이걸 얘기를 안 했어요. 근데 미국 쪽에서 기사가 막 다 났죠. 트럼프 대통령 자기 트루스 포럼에 막 글이 올라왔죠. 기업 투자를 육천억 달러 정도를 하기로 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이게 바로 이제 제일 큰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서두에 제가 이게 매국행위다, 국가 미래를 전부 팔아먹었다라고 이야기한 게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우선 이제 기업이 미국에 투자를 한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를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게 기업이 투자를 한다는 거는 주식을 산다거나 뭐 부동산을 산다거나 아니면 사-, 외국 뭐 다른 기업에 뭐 돈을 좀 빌려준다거나 뭐 이런 식의 가치 투자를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기업이 투자를 한다는 건 직접 투자를 한다는 겁니다. 공장을 현지에다 짓고 사무실을 현지에다 짓고 뭐 이렇게 사업장을 현지에다가 만들고 넓히는 거, 이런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결국 우리나라 큰 기업들한테 미국 내에다가 공장을 짓고 미국 회사가 돼갖고 미국을 위해서 일해라, 이런 뜻입니다. 이게 그 대상이 뭐 건설업이나 물류업이나 뭐 이런 직종일까요? 아니죠. 미국이 탐내는 회사는 미국이 갖지 못한 그런 경쟁력을 가진 그런 회사들입니다. 특히 세계 일류 회사들. 대표적인 게 이제 반도체의 삼성하고 자동차의 현대죠. 가뜩이나 이제 대한민국이 점점 기업하기가 힘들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거슬러서 올라가면은 뭐 고용 경직성 뭐 이런 데까지 올라가야 되지만은 뭐 최근에만 해도 뭐 문재인 정권 시절까지만 해도 이제 기업에다가 뭐 온갖 족쇄를 채우고 온갖 구실로 막 툭하면 기업 총수 잡아다가 막 구속시키고 뭐 불가피하고 우발적인 사고까지도 전부 기업이 막 책임지게 만들고, 최근에는 노란봉투법 시행돼가지고 이제 기업은 하청에 막 하청에서 뭐 거기서 좀 잘못한 것까지 전부 막 기업이 막 떠안아야 되는 그런 신세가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 삼성하고 현대 같은 기업들이 진작부터 이게 한국을 떠나고 싶었을 건데, 그간에 이제 뭐 법적인 문제들이 있겠고 뭐, 뭐 세금 같은 것도 있겠고 사회 도의적인 문제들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떠나지 못하고 있었는데, 나라가 이제 공식적으로 그들을 해외로 적극적으로 이주할 수 있게 공인을 해준 거죠. 그래서 이제 저런 기업들이 아무 꺼리낌 없이 이제 열심히 뭐 외국 가가지고 날개를 달고 이제 훨훨 날아가는 거죠. 우리 품을 떠나서 이렇게 갈 수 있게 된 겁니다. 지금. 이게 우리나라 경제 핵심이 되는 그런 기반 산업들 뿐만 아니고 아주 미래 먹거리가 되는 중요한 그런 사업들인데, 저렇게 쉽게 막 가져가라고 내주는 의도는 그 주체가 민주당 정권이라는 것을 알면은 이해가 좀 쉬워집니다. 이게 협상을 이제 일본은 협상을 먼저 완료하고 우리보다 앞서서 낮은 관세를 확정하고 이미 적용을 받고 있어요. 직접적인 경쟁 품목인 그 자동차에서 일본은 십오 퍼센트 관세를 내고 우리나라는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적용받아갖고, 뭐 단순하게 이거 단순하게 이게 관세만 갖고 계산을 해도 십 퍼센트 되는 손해를 계속 보고 있는 상황이 지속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벌써 일본은 벌써 한 협상을 먼저 한 지가 한 두 달 됐죠. 한 두 달 정도 십 퍼센트씩 막 계속 손해를 보고 있는 겁니다. 우리 현대자동차가. 그러니까 당장 세계 이제 삼 위권 수준의 이제 성장을 해가지고 영업이익도 막 이 위 하고 막 이러면서 일 위에 있는 일본 자동차를 이겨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그런 아주 중요한 상황인데 악재가 이제 닥쳐버린 거죠.
그래서 당장 이번 분기에 영업이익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급감했다는 기사가 어젠가 나왔습니다. 뭐 상황이 이러니까 당연히 떠나고 싶겠죠, 현대 입장에서. 그러던 와중에 이제 엔비디아에서 젠슨황 그 사장이 와가지고 한국에 와서 이재용 회장, 정의선 회장 만나가지고 같이 회동을 가졌습니다. 이게 워낙에 막 역사적인 장면이어가지고 <laughs> 저도 막 뉴스를 볼 때는 막 넋을 잃고 봤는데 나중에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씁쓸해지더라고요. 왜냐하면은 겉으로는 막 여러 가지 협약도 맺고 지원도 하고 뭐 이렇게 막 치킨도 막 서로 먹여주고 러브샷하고 막 이런 호재가 이어진 그런 화기애애한 만남의 과정이었는데, 그들이 이제 뭐, 뭐 칩을 뭐 삼성한테서 받기로 했고 뭐 우리도 뭐 뭐를 더 주고 막 이런 식으로 같이 뭘 할 거야라는 그런 이야기가 결국은 니네 나라에서 만들어서 우리한테 뭐 수출을 해서 뭐 이 얘기를 지금 하는 게 아니고 결국 미국에 가서 이루어질 그런 일들이라는 게 이제 참 안타깝게 다가오는 거죠. 이게 왜 삼성의 그 칩이 그간 경쟁사인 그 대만 TSMC에 비해 가지고 성능이나 뭐 수율이나 이런 게 부족해 가지고 엔비디아가 삼성 거를 쓰지 않고 이제 TSMC 거를 썼죠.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삼성 칩이 막 좋아져 갖고 TSMC를 탁 누른 걸까요? 아니면 뭐 TSMC가 너무 비싸가지고 갑자기 아이 좀 후져도 갈아타 뭐 이렇게 갈아탔을까요? 아니죠. 대만은 필사적으로 자국 기업인 그 TSMC를 지킨 거고, 우리나라는 다 가져가라고 내줘서 막 미국으로 막 넘어가게 생겼고, 그 차이에서 오는 겁니다. 이게 갑자기 이게 되는 일이 아니에요. 단순하게 전략적인 동지 수준의 관계를 한참 뛰어넘은 거죠. 어제 뭐 이렇게 회동을 하면서 막 맺었던 그 협약의 내용들이, 음, 그게 이제 바로 이런 이유들 때문인 겁니다. 이게 이제 제가 그들이 협상을 하고 온 사람들이 매국노라고 생각하는 그런 이유입니다. 이 을사오적들도 뭐 저들처럼 이렇게 처음부터 쉽게 막 모든 걸 내주지 않았습니다. 일본하고 그렇게 협상할 때 뭐, 뭐 왕의 자리도 지켜주고 뭐 이거는 되고 저건 안 되고 막 이런 협상을 한참 해가지고 했어요. 을사오적도 막 당장 뭐 일본에 막 나라를 바쳐요 이러지 않았습니다. 그 이제 삼성이나 뭐 이런 현대나 이런 첨단 기업들 다 떠나고 나면은 우리나라에 남아있는 기업들이 뭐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저런 사-, 저들이 이제 떠나고 난 한국은 뭐 다른 동남아 나라들처럼 뭐 패스트푸드 기업이 뭐 국가 내 일 위 기업이 되든지 뭐 이런 식의 수준으로 아, 경제가 전락하지 않을까, 이것이 상당히 우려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래도 이재명 대통령이 협상을 잘 하고 왔다고 이게 생각이 되시나요? 어, 저는 뭐 전혀 그렇게 생각되지가 않습니다.